그거는 이제 완전히 사실 다른 검사예요.
음.
그리고 우리가 이제 그 기침이 나고 뭐 이런 이 흉부, 폐 쪽에 문제 있는 거는 씨티로 보는 거예요. 이제 뭐 관절, 무릎이나 팔꿈치나 이게 다쳤을 때 뼈가 부러졌는가 안 부러졌는가 보는 거는 씨티로 보는 거예요.
네.
근데 이게 이제 여기에 근육이 파열됐다든지 그 다음에 뭐 신경이 다쳤다든지 이거는 엠알아이를 해야 나오는 거예요.
음. 음.
이용하는 그, 그것도 달라요. 씨티는 방사선을 이용해요. 엑스레이. 네, 엠알아이는 자석을 이용하는 거라서 엠알아이는 인체에 전혀 해가 없어요. 산모나 애들도 다 찍을 수가 있고요. 이제 씨티는 엑스레이를 이용하기 때문에 조금은 해가 있는데 요즘은 저희들 것처럼 이제 장비가 좋아지면 엑스레이 양이 굉장히 적어져요. 그러니까 뭐 웬만큼 많이 찍지 않으면 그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. 그래서 이제 그 병이나 이제 부위에 따라서 뭐 씨티를 찍어야 될 부분, 엠알아이 찍어야 될 부분 이런 게 있어요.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뇌나 신경이나 혈관이나 근육이나 인대나 이런 거는 다 이제 엠알아이로 보는 거고, 이제 뭐 폐나 뼈나 이런 거는 이제 씨티로 보는 거예요. 네.